우리 1등이네 오, <laughs> 어. 야 웨스템, 뉴캐슬, 캘린더. 어 이거 챔스다 챔스. 어 챔스냐 그거? 챔피언스, 챔피언스 시, 컵 챔스다. 챔피언스컵이라고 나오네. 음. 다음 달 아직 안 나왔냐? 나왔나? 어 우리 아티마드리드랑 챔스 하나요? <laughs> 볼푸스 브로크, 아티마드리드, 로마. 음. <laughs> 아니 로마인데아 맞네. 로마, 아티 음. 볼푸스. <laughs> 죽음의 조같좋데죽음좋은데와 <laughs> 진짜 에이티는 모르겠고 로마정도는 이길 수 있지 않을까? 그래그래 그래그래 그래. 2등으로 가자 2등으로 그래그래 그래. 조 2위를 노린다 송흥민 나오냐? 나오겠지 본 <laughs> 권리 1등 무슨 무, 아, 무팬네요, <laughs> 무패.. 아.. 무패인데요 지금? 이번에야말로 무패우승에 도전할 때다 <laughs> 무패우승? 무패우승 챔스우승? 그리고 FA컵이면 진짜 와.. 세상에 버니가 트래블을? 그것도 무패로 트래블. 그런 의미에서 축제가 더 분발해야겠죠? 그러, 그렇죠. 손흥민 손흥민 안 나왔냐? 안 나왔네. 나왔네. 어디? 어, 왼쪽, 있네. 어, 왼쪽 있네. 왼쪽 <laughs> 있네. 딱 봐도 손흥민인 것 같아 보인다. 하이. <laughs> 어? 저 몸으로 밀어버리는데? 트리피어가? <laughs> 무패 우승이고 뭐고 일단 뭘 하려면, 번리가 뭘 하려면은 축제가 있어야 되는데 맞아 응? 이렇게 지금 부진한 모습을 보여가지고 뭐 되겠습니까? 부진하다뇨 아유, 부진하다 오, 봄은 누구야? 미실 보름 보름이군요 봄이라고도 하죠 드립치지 마세요. <웃음> <웃음> 사, 사전 차단. 주석까지 얼마나 남았나? 한 보름 정도 남았습니다. 와, <laughs> 소울... 아 너무 재밌다. 와 소름이 쫙돋네 아, 너무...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다. 지들끼리 뭐하는 어? 오, 오, 이걸 이걸 PK 를준다 <laughs> 이걸 이걸 PK가? <laughs> 이걸 PK가? 나, 설마, 서, 설마 내가? 아냐, 이제는 e 줄 때쯤. <laughs> 근데 능력치가 제일 높기는 한데. 음. 에이. 근데 버니에서 네가 능력치 제일 높아진지 한참 됐는데 포지션 그러니까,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에이 스트라이커를 했어야 됐어. 뭐 뭐야? 어우야. 와, 그레이 저거 지금 괜히, 괜히... 저거를 그러니까 지크처럼 저번에 요이 어? 큐디로 <laughs> 응? 한번 넣어보겠다고 그냥 <laughs> 괜히 꼴값 골갓... <에이. 웃음> 내가 안 떠니까 제가 떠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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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o 어, 어떻게 알아? 그래서 그렇지. 방금 너랑 해설이랑 동시에 소 n 했어아 진짜? 나 <laughs> o 이름이 뜨길래. 오. 와 근데 진짜 멀리서 봐도 그냥 o o 민 같다. <웃음> <웃음> 느낌이 o 이민이네 좋아, s o o 어 어. o 이 이렇게 거치냐? o 로카 들어가고 <laughs> 아안 들어갔구나. <laughs> 빨리 달라 그래 달라 그래 그래. 안주네. 오오 아프 아프요. 아파요. 이상 아니야 이거 아니네. 빨리 일어나 안마 뭐해. 그러니까 왜안 일어나. <웃음> 좋아. Oh Ben me. Oh 그렇지. 아니 아 저걸 저기서 이렇게 질질 끄네. 진짜 사이먼. 보크스가 아유. 났다. 아, 보크스 갔지? 아유. 보크스도 가고, 이제 그레이만 남았어. 그렇지. 오, 야, 뭐야, 뭐야. 와, 설마, 이번에도 뭐. 못... 아니, 바... 야. 사이먼 진짜. 페르카프요 <laughs> <아유. 웃음> 그래, 뭐, 비기는 것도 무패니까. 아, 진짜 애들 못하네. 토트만갈걸 그랬어? <laughs> 그러게 토트넘 갔으면 손흥민이 후저거 되는 거 아니냐? 시소코가 아니야 그러네 손흥민네. 이 음. 아니 저나 같은 애를 안 데려간다고? 피클럽에서? <laughs> 다시 한번 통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김보다는 나은 거 같은데. <laughs> 뭐가? 네가 킴보다 나은 것 같은데. 킴은 수비수예요. 그러니까. 걔보다 잘하잖아 네가. 어, 수비수인데 잘하고 못하고 어떻게 따져 나랑. 아니야 네가 더 잘해. 그래. 음. 오. 아본리가 확실히 사람이 몇명 빠졌다고 그냥 이렇게 무기력해져 버리네. 좋아. 오, 좋아, 좋아. 그치 그렇지. 그렇지. 아, 아 야, 쟤는 오늘 몇 개를 날려 먹냐? 답답하다. 저 라커룸에서 손좀 봐줘야 됩니다. 손흥민이야? 너 <laughs> 아, 인터넷이 끊겨서 안 들렸어. 뭐라고? <laughs> 아, 재미없는 애들이 못하니까. 그러니까 누가 문제일까요? 나, 나도 잘 모르겠는데, <laughs> 그래 나와 아니 뭐해? 이거 뭐했지? Westwood? <laughs> <laughs> <웨스트 오드. 웃음> 어? 필요 없어. 남의 팀 선수들이 어떻게 하는가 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맞아요. 우리만 잘하면 되는 거야 우리만. 아왜 열심히 안해 애들. 얘들 이제 야 우리는 우리도 챔스 팀이라고. 근데 네, 막 그런 매너리즘에 빠져서 에휴, 프로 의식도 없는 <laughs> 좀 붙어라 얘들아 음, 시간도 <laughs> 얼마 안 남았구만 사이먼 저거 걸어다니네 저거? 실화냐? 그레이랑 뒤..뒤야 위에서 그냥 놀고 있어 둘이서 믿을 건 구독, 아, 역시 믿, 믿을 건아 <laughs> 그래도 그래도 가끔 이렇게 좋을 때가 있는데, 한번 딱 접고 좋지. 아, 아니, 왜안 왜 뛰어? 왜? 사이먼, 저거 짤, 저딸 너, 너, 너도 아이씨, 그거 해. 네, 네이마르지해 그래. 너도 빨리 감독한테 문이, 가서 사이먼 좀. 사이먼 이적하려라고 빨리 요 어. <laughs> 아니, 사이먼, 막 호감, 호감이었는데. 그러니까 아녀석. 자, 드디어 챔스 데뷔전 번리의 챔스 데뷔전 기대된다. 역시 선발. 챔스라니. 번리가 챔스라니. 번리가 챔스라니. 야. 진짜 버닝 팬들이 많이 이런 날에 오면은 얼마나 기쁠까. 그러게요. 레스터 팬들은 진짜 되게 좋았을 거 아니야. 음. 왠지 왠지 이길 거 같은데. 여기는 터프 모어야 터프 모어. <laughs> 터프 모어에서 챔스라니 <로베, 웃음> 로마 아무것도 아니다. 어, 그럼 야 공도 공도 이상하게 생겼어. 봐봐 EPL 공이 아니야. 당연하지 <laughs> 잼스인데. 뭐, 다른 공이야. 야 진짜 와, 어버이트 챔스 첫 어시스트, 그냥. 야, 좋아, 좋아. 저 어디서부터 달려온 거야? 와, 그냥 떠먹여주네, 떠먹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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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먼, 넣어보래. 야, 입벌려라. 아, 야, 이번엔 골을 넣어봐라. 죄송합니다. 어 뭐야, 잘, 아니야, 넣을 수 있어. 아... 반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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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불어주죠? 반칙이죠? 어 미안 소리가 안 들려서. 크로스를 노려 크로스를 아 저게 공이 엥? <laughs> 왜, 왜 공이 그 피날레가 아니야. <laughs> 참이 독점 라이센스 이런 게좀 별론 것 같어. 어, 오오. 역시 챔스인가? 역시 챔스는 챔스다잉. 아 맞아. 근데 P87 한글화가 뚫렸더라고요. 거의다. 아 맞아. 그게 맞아. 음. 프로스트 바이트 엔진이 뚫렸다는 소리가 이제 P88도 한달 안에 나올 거라는 유저 패치가. 맞아. 유저 패치가 한달 안에 음, 나올, 유저 패치가 나올 거라는. 그러니까 나오면은 좀 그래도 저 유저 옆에서? 패치가 나오면 이제 막 음. 페이스온 패치도 나오고. 맞아 맞아. 공 패치도, 챔스 라이센스 이런 것도 패치 나다 맞아, 맞아. 그러면 이제 피파 18도 그게 단점이 상쇄되는 거지? 안돼 아, 유저 패치 나왔다고 좋아하는 게 참. <laughs> 그러니까. 근데 또 이제 유저 패치 나오면은 또막 이해해서 막는 거 아닙니까? 막좀 보안상의 이유 뭐 이러면서? 아닐 거야. 아, 진짜 한글화 좀 만들어주지, 이해해서. 근데, 만약에 내가 게임사 적으면은 그냥 음. 풀 이렇게 뭐 소스라 그러나요 그런거? 음. FM은 그런게 되게 자유롭잖아 음. 뭐 FM처럼 이렇게 하게 오히려 장려할 것 같은데 그러면은 막 오히려 진짜 챔피언스리그 우리가 라이센스를 못 땄어 음. 근데 유저들이 그냥 막 챔피언스리그 그냥 뭐 모드 만들어서 배포하고 이러면 좀불법인가그지불법인가아그 음. <laughs> <laughs> 생각은 못했네 데로시 데로시 은퇴하지 않았나요? 오. 오, 빼봐. 자, 자자해야, 자자해야겠다. 대루는 <laughs> 은퇴하지 않았냐? 무슨 은퇴입니까? 대루가 아니고 저기, 저기가 은퇴했나? 도티. 어, 도티 맞아. <웃음> <웃음> 아니 이걸 챔스라고 딱히 더 재밌는 건 아니구만. 흐흠 <laughs> 그냥 <웃음> 기분 탓이지. <laughs> 혹시나 이제 막 AT 만나면 3대 0으로 지금. <laughs> <laughs> 좋아, 좋아 역시 축제가 잘해야 재밌는데 그래 믿을 건 구, 야. 그래도 이런 패스 날려주는 건고드문드손 형님밖에 없다. 고드문드 손. 형님은 맞냐? <laughs> 아, 몰라. 알고 아 이거 n 또 우리가 나 e Die or in o n 오드 e a 드 w 2 o t h 년 moon, the sun? Who the s h i 이 m y you're n o 형님이지. 응, 형님이네. 좋아 좋아 좋아. 아이 그래 그래. 굿문드 <목소리> 손. 뭐 나를 보셨어. 어. <목소리> 야야 <목소리> 야. 그럼 야, 야, 그래 그래. 아 올터치만 이렇게 막 집중적으로 훈련 시킬 수 없냐? <웃음> <웃음> 아이 그래도 어시스트 다 했는데. 그 이후로 활약 활약이 없네. 그래서 어시스트 한게어딥니까 맞아 맞아. <laughs> 다음 프리미어 리그는 레스토랑한데. 오야, <laughs> 굿먼드 <laughs> 손. 페스 제일 잘 줘. 친, 친 축집파야. <laughs> 진, 진 축지파 <laughs> 아뭐 <laughs> 패스가 저래 그냥 주면 되지. 받는 사람이 문제가 <laughs> 그 동료들의 수준이라는 것도 생각해야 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 좋았다. 그래, 좋았다. 좋다. 그렇지? 아저 사이먼. 와 사이먼 진짜. 진짜 걔는 그냥 문문 앞에서 그냥 골 받아 먹는 거 말고, 아무것도 할줄 아는 게 없구만. 아티 <laughs> 아니. 어, 어. 들어간 줄. 그냥 뚫려버리네. <laughs> 응. 아왜 다시 나한테 줘? 시간이 응. 시간이 어, 얼마 안 남았다. 70분이다. 한 골만 넣자. 아 그래도 로마 정도랑 비기면 2등 아닙니까? 그렇긴 하죠. 음 응. 그러니까 아싸리 그냥 AT를 1등으로 딱 놔버리고 이제 우리는 <laughs> 와, 사이먼. 볼프스부르크한테 지진 않을 거 아니야? <laughs> 사이먼. 와하이. 볼프스부르크도 강팀이지. 올리보드 약팀이야. <laughs> 그레이 <laughs> 그레이가 <laughs> gray. gray. 내가 좀 못하네 <laughs> 좋아 좋아 집념의 사나이 어. 리디거 어리디가 어디 있는 애들아? 최시인가체 음. 음. 와, 와, 아. 체력이 없어서 그래. 그러니까 이 체력 진짜 하나도 없네. 음. 너 뛰다가 부상당해 그냥 빼달라 그래. 설마 그 자리 한골 들어가겠어 뭐? 나 아끼면 감독님이 빼주시겠지. 응, 음, 응, 안 빼줘 소모품이야. 아좀 줘. 씨. 아직 <laughs> 모르게. 그렇지. 아하이. 그래도 패스 잘해가지고 평점 8점 되구만. 그래. 역시 구몬님만 날 아낀다고. 음 그리고 2대 1로 지죠? 소리나. 얼마가 사람을 잡는다? 비겼네. 비겼네. 사행이다야 볼프스부르크가 AT를 잡아버리나. <laughs> 어, 뭐 레스토랑 왜두번 하냐, 경기를? 리그컵 하나 보죠. 아, 그래요? 어, 축지가 이제 나오네, 훈련할 때. <laughs> 능력치순이거든. 어, 능력치순이라 그런가 보다. 맨디랑 오타맨디랑은 다른 선수지? 당연하죠. <laughs> 달라 그래, 그렇지. 때려. 빵. 와, 야하. 아, 역시. 어디, 어디, 제 어디, 3자의 어디. 오더대로 그냥 딱딱딱 하니까 바로 되죠? 들어와, 들어와. 왜안 들어와? 안 들어와. 들어와. 이아 사이먼. 사이먼만 들어왔어. <laughs> 오랜만에 또 그레이가. 너무너무 너무 잘 주고 잘 찼어 아이, 솔직히 저거 주는 게뭐 어렵습니까 그냥 그러니까요 차는 게잘 찼지 구석으로 너무 잘 찼다 진짜 빨리 챔스 우승시키고 응 빨리 비판 18로 넘어갑시다 비판 18로 합시다 넘어갑시다 와 아파8 8이 <laughs> 너무 생각보다 일찍 나오는 바람에 응. 제가 이거 <laughs> 빨리 우승시 트래블을 하고 끝내야 되는데 응? 트래블은 아니지. <laughs> 아니니까 챔스 우승을 해야 되는데 응. 근데 못 해도 끝낼 거잖아. 맞아. 아, 맞아. 혹시 <laughs> 알았어? 챔스 우승 실패한다고 한 시즌 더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빨리 이제 오야아다 나와 아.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나왔다! 하나. 야하! 와, 아, 두 골! 와! <laughs> 말초. 어, 아, 야, 어, 야, 뭐야, 아까 잠, 이거. 아까 잠금 풀었거든. GT. 서그레이버 와, 대퍼까지 근데 나 아무거나 막 눌렀는데 저게 나가네. 그게 피파에서 커맨드가 QB였나? QB면은 음. Q는 그거고. B는 모르지. B는 모르는데. <laughs> 아무튼, 됐네. 자 갑자기 It's 섰네 컨디션이 잘한다 오늘 <웃음> <웃음> 왜 레스터 애들은 이적을 안 하냐 <laughs> 가나 <가라. 웃음> 아니, 어, 축진이 아니라고? 축진이? 네, 네. 지금 큰일 났어요. 왜요, 왜요, 왜요? 아니 큰일 큰일은 아니고요. 오야. 왜, 왜? 좀 왜? 신기한 게왔어요 지금 그 10월 14일부터 15일 저거 트와이스 팬미팅 하거든요. 네. <laughs> 그거 예매하라고 저한테 문자가 날라왔어요. 와 너무 신기하다. 원스 일기 잘해. 아, 뭐야? 또 골랐냐? <laughs> 나 문자 보인 사이에... 헤트트리가 아니야. 지금 아니, 나 아니야. 아디아시스트야. 아니, 어, 그냥 곰... 뒤에서 구경했어. 아, 뒤에서 구경했어. <laughs> 저 곰방지 놈저 기물 파손하는 거 봐라. 어... 그래서... 그래서요. 아, 아무튼... 제가 또 원스 1기 아닙니까? <laughs> 그렇죠. 네. 원스는 캔디와 젤리로 구분됩니다. 그게 뭡니까? 캔디는 국내 팬? 젤리는 이제 해외 팬들. 아 그런 게또 있어? 그, 그걸 구분을 해서 이제 저게 혜택이 나눠지거든요. 음... 아, 또 제가 원스 일기 캔디라고 그냥 오늘 저녁 8 시에 예매가 열린다고 딱 넣네요. 그래서 할거갈 거예요? 아.. 못 가죠. <laughs> 근데 뭐. <laughs> 2년 동안 언제나 트와이스와 함께 해주신 원스, 원스 비긴스의 원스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아, 가고 싶다. 괜찮아. 내가 안 가도 다른 사람들이 가줄 거야. 당연하지. <laughs> 갑자기 슬퍼졌어. 왜? 가고 싶다. 언젠간 우리도 아니다. <laughs> 아니. 턴 같은 거좀 기술 을 연습하면 안 되냐? 자, 잘, 잘 할수 있어, 사실. 해봐, 그럼 좀. 너무 잘하는 왜, 재미가 그걸... 없잖 아니야, 아 너무 잘해야 재밌지, 지금. 봐봐, <laughs> 봐봐, 봐봐, 봐봐. 붙어봐, 붙어, 임마. 타다, 타다. 봤지? 그거 좀 써보라고요, 그런 걸, 실전에서. 아까 썼잖아, 실전에서. <laughs> 뒤에서 이렇게, 타다. 타압박할때 뭐, 아. 써보라. 아, 음. 이러니까 내가 하는 얘기 아닙니까? 이런 거만 잘하면 되지. 흠, <laughs> 맞아. 아 <laughs> 진짜.. <웃음> 아니 어려워 <laughs> 그런거 안해도 올해 의 선수는 탑니다 <laughs> 뭐야 이거 응. 두 골이니까 한번 해트트릭 노려봐 맞아 나 해트트릭을 한번도 못해봤구나 응. 인생 첫 헤트... 아이 인생 첫 헤트 트릭을 하러 도전 그거 자꾸 오른쪽에 왜가서뭐냐 아니 굿 태클 어 뿌듯해 하시잖아 <laughs> 글쎄요 뭐 인공지능의 마음은 읽을 수 없으니까 <laughs> 어 우당탕탕 수비 좋아. 에이 스트라이커면 좀 앞에서 공중 볼기도좀 따주고 해야지. 그레이 녀석. 어 여기도 그레이가, 그레이가 있네. <laughs> 그레이가 두 명이라고? <laughs> 우리 그레이가 네? 더 잘함. 맨디 맨디에타 오타 맨디. 맨디 들어간 애들이 많네 이름이. 오 yes. 근데 그건 좀 다른 거 아닌가? 뭐가? 이름이 맨디가 아니잖아. <laughs> 아니 그냥 이름에 맨디가 들어간다고. 그러니까 그냥. 그냥 한 소리에요. <laughs> 이렇게 딱히 의미가 있는 말은 아니었는데. 스트라이커로 보직 변경 안 되냐? 그러니까. <laughs> 네가 스트라이커 했으면 피킬 골까지 해서 진짜. 나도 한번 많이 싸워봐. 피킬 골한번 싸워봐. 어, 너도 한번 싸워봐. 빨리 어? 그래, 이적시켜달라 그래. <laughs> 사과했다던데 네이마르가. 아 맞아, 네이마르가 사과했다는데 <laughs> 그 베스트 댓글에 음. 그게 이제 봤어? 티아고 실바가 그걸 번역을 해줬대요 음. 프랑스 말로 이제 동료들한테. 음. 네그 <laughs> 네이버 누가 댓글에다가 <laughs> 네이마르는 그 욕했는데 그냥 티아고 실바가 얘들아 <laughs> 네이마르가 미안하대 <laughs> 그런 거라고. 럼 진짜 참주장이다 참주장. <laughs> 그런 거 진짜 웃기겠다. 티실도 브라질 아니냐? 오야. 브라질이지. 알베스도 브라질 아닙니까? 음. 그러고 보니 골키퍼가 바뀌었네 우리. 어, 포페도 왔냐? 간건 모르겠고 영입했나 봐. 포페 선수 실축에서 되게 잘하던데. 음. 리버풀전이었나? 아 음. 어, 맞아요. 포프 포프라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그게 스포티비 그거라서. 간다. 헤드. 간다. 아이. 때려라. 아. 가요. 아이. 가요 테딩. 아. 바디. 좋아. 밴미. 좋아 미미. 사라고 봤지. 아니 내 걸려서 못 봤어. <laughs> <laughs> 때려빵 아. 헤드 <laughs> 야 여기서 백패스 기막히게 줬는데 이걸 날려버린다고? 어. 세상에 <laughs> 너무 아쉬워하시는데? 빡빡. 에휴 그래도 2골 넣었으니까 뭐아 아직 안 끝났어 그래 몇분 남았냐? 시간 3분? 8분 8분 <laughs> 그래 그래 아, 뱀미 수비 잘 해. <laughs> 이랑 구두 문도선 빼고는 다 별로야. 맞아, 응. 그나마 좀 보크스 형님, 스님이 아, 대포 형님, 그래. 네. 그 다음에 보크스 옛날에 좀 잘해줬는데, 아, 보크스 떠난 지도 되게 오래됐네. 응. 네. <laughs> 아이 헤드트릭은 또 못하네. <laughs> 아프, 아프면서 말하지 마. <laughs> 아니야 아직 아직 할수 있다. 아니야 아직 아직 아니다. 아직 모른다. 그렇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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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래 그래 그래. 그렇지 이럴 때 톤을 좀 쓰란 말이야. 아 진짜. 체력이 없어 그래? 체력이. 네? 한번 믿어줄게. 잠나. 애미야 MOM은 인정.